스투키를 7대짜리를 샀는데 지금 자구가 15개가 나왔습니다. 하나에 3개씩 해서 자구가 이 스투키가 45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분갈이를 해서 나눔을 하려고요. 스투키가 7대예요. 7대인데 지금 이렇게 자구가 많이 생겼습니다. 14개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14개인데 여기 하나에서 여기 3개가 생깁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뾰족하게 돼가는 과정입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거를 분갈이를 해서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식구가 아주 많이 늘었어요. 지금 하나에서 3개가 생겼어요. 3개가 생기면 여기 하나에서 또 3개 정도가 생기거든요. 3개, 4개, 5, 6개, 7개, 8, 9, 10, 11, 12, 13, 14, 15개가 생겼네요. 이거를 분갈이를 해서 나눔을 해볼까 합니다. 이거는 계란 껍질을 많이 섞었어요. 계란 껍질하고 거름.
산세베리아 2개 이거 화분갈이에서 하나는 나눔하려고요. 이렇게 톡톡 쳐줍니다. 톡톡 쳐주면 여기가 쏙 빠져요. 그리고 그대로 앉힙니다. 이게 흙이 부서지면서 해지거든요. 그러면 심기가 어려워요. 스투키 분갈이가 이렇게 됐어요. 스투키는 요 7대에서 15개가 생겼어요. 이런 게. 그러면 이런 거는 여기서 지금 3개가 나와요. 여기 하나, 하나, 2개, 여기 안에 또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하나가 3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15개면은 30개, 45개가 되는 거예요. 이게 45개가 돼요. 3개씩 치면은 요거는 나눔 할 거고요. 그리고 산세베리아도 이렇게 2개 심었거든요. 요거는 나눔을 할 거고요. 산세베리아도 지금 이 한 포기에서 하나, 두 개, 여기 안에 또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건 하나, 두 개, 세 개, 이거는 컸고, 요것도 지금 하나, 두 개, 세 개, 여기 안에 또 나와요.